자, 이번 시간 저 HMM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현대상선이고요. 흠슬라로 불려왔던 그 종목입니다. 자, HMM 5월 28일경 51,100원대 형성을 하면서 굉장히 높은 고점까지 올라왔던 모습이고요. 저점비 5배가 넘게 올라왔습니다. 저희가 이 종목을 처음 거론한 게 11월 달이었고요. 당시 주가가 뭐 만원대였던 거를 감안하면 만원이 좀 안 됐던 부분을 감안하면 굉장히 많이 올라왔습니다. 당시의 기대감은 뭐 뻔했습니다. 일단 다양한 부분들이 있는데 저희가 항상 주식하면서 주목하면 좋은 부분이 어느 기업이 독점을 하고 있는가, 이 부분을 좀 보면 좋습니다. 물류대란이 일어난다라는 내용들이 굉장히 파다했고, 또 코로나 포스트 시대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물동량이 증가하는데, 여기서 이걸 이제 국내에선 당연히 택배로 왔다 갔다 하겠지만 해외로 왔다 갔다 하는 화물들은 대부분 항공 아니면 선박 둘 중 하나죠. 근데 HMM 같은 경우는 일반 화물 물류 관련된 부분에서 컨테이너선을 비롯한 사실상의 생활 물류 부분을 모두 독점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좀 시간이 지났는데 한진 해운이 파산을 하고 나서부터 HMM 물량이 쏠렸던 부분이고요. 이로 인해서 HMM이 독점 구조를 유지했는데 선박 물량이 딸리다 보니까 운임료는 HMM 맘대로 올릴 수 있는 상황이었고요. 대한해운이나 뭐 다른 해운들도 있지만 그 해운사들은 대부분 이제 원자료, 원재료 이런 부분들을 이제 담당하다 보니 실질적인 수혜는 HMM이 예상이 됐고요. 2분기 실적 발표가 다가오는 5월, 6월 달 고점 가능성을 봤습니다. 이후에는 이제 안타깝게도 22평 이탈 마감하면서 라인은 꺾였고요. 또 저희가 고점에서 박스권 추세 가능성도 보긴 했는데 이 박스권도 이탈을 한 지 좀 됐습니다. 자, 오늘 다시금 반등이 나오는데 오늘 과연 이 상승 장악 패턴이 의미가 있는 부분인지 체크를 해봐야 되겠고요. 기업 이슈 짤막하게 보고 차트 역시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HMM입니다. 구현대상선. 자, 100척이 넘는 선박을 중심으로 물류, 그리고 전 세계에 대한 이제 항로망, 또 IT 시스템 등을 통한 부분과 해운업 관련된 전문 인력을 양성하면서 최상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76년 설립해서 95년 상장이 되었고요. 매출액이 6조, 올해 10조가 넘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네, 시총은 16조 기록합니다. 자, 현재 뭐 이슈 되고 있는 부분 많은데요. 파업 부분도 강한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물류가 굉장히 늘어났고 또 분기 수익이 뭐 1조씩 이렇게 막 난다라는 내용도 나오는데 직원들의 월급은 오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근데 또 회사 측의 입장은 그동안 적자였는데도 불구하고 사원들을 좀 유지를 했었고 이게 크로스가 되는 상황인데, 그러면 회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사원들도 조금 양보를 해야 되지 않냐 뭐 이런 건데, 뭐 둘 다 일리는 있고 맞는 말인데 그래도 노동자의 권리가 조금 더 중요하게 반영돼야 되지 않나 싶긴 합니다. 자, 그럼 대응 방법 어떻게 이어가면 좋을까요? 자, 저희 일단 7월 말경에 44,000 돌파 마감 시 접근 가능하다라는 말씀드렸는데 이미 더 밀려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라인은 의미가 좀 없습니다. 그러면 현 시점에서 다시 한번 잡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현 구간 60분봉 기준 62평 라인 돌파 마감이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만큼 강한 저항이다 라고 저희가 인식할 수 있을 것 같고, 이거 돌파 마감이 나오게 되면 애매하게 항상 돌파 마감에 실패했는데 돌파 마감 나오면 좀 하방 흐름은 좀 쉬어갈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게 되면 약간 쉬었다 이렇게 다시 또 투봉 잡으러 가겠죠. 하지만 그러지 못한다면 좀 더 밀릴 것이고, 그러면 주식은 과거 패턴을 반복하는 회귀현상에 의해서 상승폭을 내줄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많이 내준다라고 보진 않고요. 뭐 지금 구간 굉장히 중요한데 122평 타고 turnaround 해주면 다시 갈 건데, 그러지 못한다면 뭐 2만대까지도 빠질 가능성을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고요. 60분봉 기준 62평 대응에 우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